버튼을 전원 쪽으로 옮긴 후 세단할 문서를 세단 투입구에 넣으면 자동으로 세단됩니다. 페이퍼 스탠드를 뒤로 젖힌 후 투입구에 문서를 넣어주면 자동으로 세단됩니다. 1회 최대 10매까지 세단하며 100매까지 자동급지 세단이 가능합니다. 보안 1등급의 세단칩으로 정보 유출 걱정을 덜어줍니다. 3단계의 스위치를 옮겨 세단 모드의 변경이 가능합니다. 스위치를 역회전 쪽으로 옮기면 세단 중인 문서를 되돌려 빼낼 수 있습니다. 문서는 물론 카드까지 완벽하게 세단이 가능합니다. 세단 도중 파지암이 열리면 센서 불빛과 함께 세단이 정지되어 안전합니다. 투명 파지창이 있어 세단물 확인이 쉽고 서랍식 파지함으로 세단물을 쉽게 비울 수 있습니다.
이동식 바퀴가 있어 이동 시 편리합니다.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에 철저한 AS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인증 기업입니다. 전국을 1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CCTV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구매를 보장합니다.